안녕하세요. 국회 100문 100답 리포터 김하예입니다. 재정은 국가 정책을 비추는 거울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한 가정의 살림살이가 중요하듯이 한 나라의 살림살이가 중요하다는 것은 두말할 필요가 없을 텐데요. 국회 100문 100답 오늘 이 시간에는요, 국가의 예결산 심의를 지원하고 또 최고의 재정 전문기관으로 자리매김한 국회 예산정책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곳이 어떤 역할과 기능을 가지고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정부의 재정 운용에 대한 국회의 견제와 감시 기능을 효율적으로 수행하기 위해 2003년 10월에 설립된 국회예산정책처. 국회예산정책처는 예산분석실, 경제분석실, 사업평가국, 기획관리관 등 2실 1국 1관, 18개 팀 116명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연간 300조 원이 넘는 나라 살림과 급변하는 경제 상황을 심층적으로 연구 분석하고 평가하여 국회의원의 의정 활동을 지원하고 있다.
네, 국회 100문 100답 오늘도요 저에게 나라 살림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해주실 의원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성식 의원님 나와주세요.
한나라당 관악갑 국회의원 김성식. 김성식 의원은 나눔과 소통을 정치의 소신으로 여기며 늘 한결같은 모습으로 서민 경제정책과 입법들을 일관되게 추진하고 있다. 이러한 노력은 시민단체에서 선정하는 국회 헌정대상 종합 1위, 국정감사 베스트 의원에 선정되는 결과를 안겨주었고 앞으로도 서민을 위한 정치, 젊은 세대의 미래를 준비하는 의정활동을 펼치고자 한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오늘 저에게 이제 많은 이야기를 해주실 텐데 제가 살짝 의원님에 대해서 알아갖고 왔는데 경제학과 출신이셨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 재정에 대해서 다룰 거거든요. 이곳이 또 재정을 다루는 기관이잖아요. 좀 남다를 것 같은데 이곳에 오신 소감 어떠세요?
네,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는 국회 본회의장은 텔레비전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것입니다. 근데 국회에 보이지 않는 심장, 바로 이 예산정책처입니다. 왜냐하면 국회는 예산을 다루는 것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국회의원으로서 제가 참으로 많은 신세를 지는 곳입니다.
와, 진짜 이곳 국회 예산정책처가 과연 어떤 곳인지 지금부터 낱낱이 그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펴보기 전에 우선 신나게 출발을 외치고 떠나볼까요?
네, 같이 하십시다.
자, 나라 살림 지킴이 국회 100문 100답 출발! 의원님, 이곳에는 자료 같은데요. 뭐 전시가 되어 있는데 이곳은 어떤 공간인가요?
네, 국민들의 살림살이를 꼼꼼하게 분석할 수 있도록 우리 예정처에서 많은 연구보고서를 낸 것입니다. 작년 한 해만 연구보고서 142건, 국회의원들이 또 조사 분석을 요구하거든요. 그 응답 자료만 1600건에 달합니다. 그 방대한 자료를 바탕으로 우리 국회의원들이 국민의 입장에서 나라 살림살이를 꼼꼼하게 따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 이게 그럼 그동안 어떻게 쓰였는지에 대해서 나와 있는 그런 자료라는 말씀이시잖아요.
그렇죠. 과거에 예산 쓴 것 중에 가령 잘 못 쓴 것들이 없는지 그런 것도 분석하고, 새로 정부가 예산안을 냈을 때 그 예산이 적당한지, 복지 쪽에는 몇 퍼센트나 쓰이고 일자리에는 몇 퍼센트나 쓰이고 이런 것을 연도별로 분석하기도 하고 굉장히 소중한 자료들입니다. 우리 예산정책처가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우리 거시경제정책이라든가 또 예산에 대한 내용 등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들어가셔도 국민 여러분이 다 보실 수 있습니다.
김성식 의원과 함께 국회 예산정책처에서 하는 일을 꼼꼼히 살펴보기로 했다.
이곳이 국회예산정책처인 것 같은데 보니까 심벌 마크 같은데요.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 건가요?
이 조선시대 엽전의 모양입니다. 바로 나라살림, 돈을 상징하는 것이죠. 예산은 돈이고 또 국민의 돈을 제대로 관리하고 또 예산을 잘 감시해서 좋은 예산이 되도록 하자는 취지에서 엽전이고요. 미래를 나타내는 희망, 이렇게 함께 좋은 엠블렘을 만들었습니다. 즉 국민에게 희망을 줄 수 있도록 나라의 돈을 잘 심의해서 알뜰하게 쓸 수 있도록 준비해달라는 그런 국민의 바람을 담아 우리 예산정책처의 엠블렘이 만들어졌습니다. 꼭 필요한 예산은 제대로 담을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라는 그런 취지겠죠.
아, 그렇군요. 여기 딱 입구에 들어서니까 뭐 이쪽, 이쪽 굉장히 방이 많아요. 저희가 첫 번째 그럼 갈 곳이 어딘가요?
예산분석실부터 가볼까요?
예산분석실? 어느 쪽인가요?
네, 갑시다.
이쪽, 네. 이곳이 예산분석실인가 봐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조용하네요. 네. <laughs> 아니, 근데 이곳은 주로 어떤 업무를 담당하게 되는 건가요?
네, 국회 예산심의라고 하면 1년에 다 쓴 이제 결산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그 다음에 새로 내년 예산을 어떻게 짤 것이냐, 두 가지 아니겠습니까? 바로 그 예산안, 결산안에 대해서 이제 분석, 연구하는 곳이죠. 아주 심장과 같은 곳입니다. 뿐만 아니라 정부가 법안을 내거나 국회의원들이 법안을 낼 때 재정이 수반되는 법들이 있습니다. 그 경우는 국회법에 따라서 이제 비용 추계를 반드시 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즉 돈 계산을 해야지 얼마, 이 법을 통과시키면 돈이 얼마 더 들 것이다. 바로 그 어려운 작업을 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바로 이런 비용 추계서가 붙었을 때 각 국회 상임위원회에서 본격적으로 법안 심사가 가능하게 됩니다. 비용 추계서가 첨부되지 않은 법안들, 돈이 들어가는데 바로 그 추계서가 첨부되지 않은 법안들은 심사 자체가 잘 안 됩니다. 우리가 간혹 보면은 특별한 곳에 예산이 쓰이기는 했지만 너무 많이 쓰였다, 낭비됐다, 이런 언론 분석도 간혹 나오잖아요. 그런 것을 사전에 예방하려면 바로 이 예산 분석실이 땀 흘려 여름에 수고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네, 여기가 경제분석실입니다. 들어오세요.
혹시 경제 분석실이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들어와 보니까 자료들이 빼곡히 쌓여 있어요.
네, 그렇죠.
주로 어떤 업무를 하는 곳인가요?
네, 국가 예산이라는 것도 우리 국민 경제 전체 활동의 하나의 한 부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국민 경제가 잘 되어서 성장이 높아지고 하면 그만큼 세금이 많이 걷히고 거기에 따라서 예산 지출도 늘릴 수가 있습니다. 바로 그러한 경제 전망을 따져보고 세금이 얼마나 더 걷힐 수 있는지, 또 정부의 세수 추계가 정확한지 이런 것을 따져보는 것이 바로 경제분석실입니다.
의원님도 이 경제분석실 자주 이용하시는 편이신가요?
저는 기획재정위원회에서도 일을 하고 있고 국회 예결특위에서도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세수 추계가 과연 정확한지 이런 것을 알아보려면 바로 이 경제분석실에 여러 가지 분석을 의뢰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어디로 향하는 걸까?
저희가 지금 들어온 이곳은 어떤 업무를 하는 곳인가요?
그 예산이 과연 실효성 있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인지, 또 과연 성과는 있는 것인지 따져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바로 이 사업평가국은 예산에 대한 성과가 제대로 있었는지를 국민의 눈으로 하나하나 따져보는 것이고요. 특히 공공기관들의 예산 사업 집행이 제대로 되었는가 이런 것을 살펴봄으로써 알뜰한 국민들의 예산 집행이 이루어지도록 만들어 나가는 곳입니다.
오늘 의원님과 함께 국회 예산정책처에 대해서 알아보면서 국회의원들과 또 국회 예산정책처가 얼마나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인지 많이 알았습니다. 많은 도움을 받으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국회의 예산이 넘어오는 것은 10월 2일입니다. 그러나 1년 내내 예산은 분석되어야 되고요. 또 결산이 또 여름에 이루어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국회 예산정책처는 1년 내내 바쁜 곳입니다. 또 많은 연구 분석 보고서도 내서 나라 살림이 알뜰하게 쓰여질 수 있도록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죠. 미국 의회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적은 국, 적은 인원으로 우리 국회 예산정책처는 더 열심히 많은 일을 하고 있다는 점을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 이해를 해주시고 국회 예산정책처에 대한 큰 격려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좋은 의정활동을 하고 싶은 것은 모든 국회의원의 꿈입니다. 그러나 혼자서는 할 수 없습니다.
지난 3년간 국회 의정평가에서 1등을 했습니다. 제가 받은 1등이 아니라 바로 국회예산정책처와 더불어 이루어낸 것입니다. 정치란 근본적으로 국민의 눈물을 닦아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예산안이 알뜰하게 바로 쓰여야 합니다. 우리 그늘이 있는 곳에 더 많은 예산이 가게 해야 합니다. 바로 그 길잡이를 국회예산정책처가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 도움을 받아서 국민들을 위해 더욱 바른 정치를 소신껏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국회 속 이야기들을 찾아 떠나가보는 국회 100문 100답. 오늘은요, 국회 예산정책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재정이 튼튼해야 나라도 튼튼합니다. 그런 의미에서요, 국회 예산정책처가 국회의원들의 의정활동을 지원하고 또 대한민국 최고의 재정 전문기관으로 우뚝 서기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뵐게요.